단 한 가지 메뉴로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진정한 맛의 진수. 한결같은 맛을 향한 우직한 뚝심, 절대 꺾이지 않는 고집, 오직 한 곳에서 한우물만 봤다. 오랜 시간과 정성으로 탄생한 한우물의 법칙, 지금 만나봅니다. 서울시 구로구의 한 주택가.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이곳에 우리가 찾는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 부푼 기대를 안고 들어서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벽면 가득 진열된 황금빛 인삼주.
저게 다 인삼주예요.
이곳의 정체가 궁금해지던 찰나, 여기저기 뚝배기 삼매경에 빠진 사람들이 포착되는데,
여기는 녹두삼계탕 하나만 팔아요.
다른 건 필요 없다. 오직 단 하나의 메뉴로 맛의 진가를 보여주겠노라.
삼계탕 나왔습니다.
뚝배기를 뚫고 나오는 뜨끈한 열기, 구수하고 녹진한 맛으로 집 나간 기력을 되찾아주는 보양 음식의 대명사, 바로 녹두삼계탕.
뺏어 먹을 필요가 없겠네요.
이곳 삼계탕은 남다른 매력이 있다고.
녹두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국물이 너무 진해요.
녹두하고 한방 재료가 들어가서 녹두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정말 맛있어요.
삼계탕 먹기 전에는 인삼주를 꼭 먹어야 돼요. 자, 맛나게들 드세요. <laughs>
삼계탕을 주문하면 제공되는 식전 인삼주로 가볍게 목을 적셔주면
향이 좋아요.
입맛을 돋구는데 완전 짱입니다.
이제부턴 제대로 메인 디시를 즐길 시간. 가장 맛있다는 닭다리부터 야무지게 한 입, 손대면 톡톡하고 떨어지는 부드러운 살결에 누구나 반할 수밖에 없는 맛이라는데, 아니 이게 정녕 내가 알던 닭고기란 말인가? 이상하다.
뼈가 그냥 발레죠?
후두둑 떨어져요.
와, 이 살 부드러운 거 봐. 와.
그냥 젓가락으로 들면 그냥 발굴이 되는 수준이에요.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남녀노소 상관없이 너무 다 잘 드실 것 같아요.
닭가슴살이 정말 아이스크림처럼 살살 녹아요.
퍽퍽한 닭가슴살마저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릴 정도라는 극강의 부드러움. 보통 방법으로는 이런 식감을 만들 수 없을 터. 닭고기에 무슨 마법이라도 부린 걸까? 그 안에 담긴 비밀 궁금하다. 궁금해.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녹두삼계탕 한우물만 파고 있다는 허민수 주인장. 그의 첫 번째 업무는 바로 삼계탕의 주인공인 요 닭을 손질하는 일.
지금 저희는 국내산 영계만 사용하고 있고요. 영계 중에서도 사이즈가 큰 550g 정도 되는 닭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작은 닭보다는 크기는 적당하게 부드럽게 만드는 게 핵심이라는데, 그 전에 남아있는 불순물을 완벽하게 제거. 단순해 보여도 작은 차이 하나가 맛을 좌우하니 꼼꼼한 작업은 필수. 그 섬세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뒤이어 중요한 작업이 이어지니 닭고기에 구멍 뚫기.
다리 안 꼬고 그냥 삶으면요, 예, 다리가 다 뜯어져 나가거나 아니면 살이 다 엉켜가지고요. 다리를 꼰 채로 삶아야지만 이 이쁜 모양을 유지를 합니다.
지금 꼬아두지 않으면 야들야들하게 변신한 닭이 모양을 유지하지 못할 만큼 흐트러지기 때문이라고.
부드러워서 그런가 봐요.
이제 닭을 삶아줄 차례. 잡내 제거에 탁월한 월계수잎을 넣은 후 솥 안에 준비한 닭을 차곡차곡 쌓아주는데, 여기엔 주인장만의 법칙이 있었으니 닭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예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빈틈없이 꽉꽉 채워주는 게 포인트라는 말씀. 준비를 마쳤으니 본격적으로 닭을 삶아보려 하는데, 잠깐만! 손에 든 그 액체는 무엇이요?
요건 인삼주입니다. 닭 잡내를 잡기 위해서 인삼주를 넣고 있습니다.
오.
직접 만든 인삼주만 고집한다는 주인장. 인삼의 몸통과 뿌리를 분리해 각 용도에 맞게 사용한다고. 인삼 뿌리와 감초의 대추까지 일정한 맛을 위해 재료의 정량을 지키는 건 필수.
달달하기도 하겠네요.
감초와 대추가 들어간 인삼주라 여기엔 이유가 있단다.
이 두 가지를 같이 넣음으로써 단맛하고 감칠맛을 이렇게 같이 낼 수 있어요.
좋은 재료를 가득 채운 주인장표 인삼주. 완성된 인삼주는 1년이 지난 것만이 닭의 잡내를 제거할 자격이 주어진단다. 모든 준비 과정은 끝났다. 닭을 찌는 시간은 1시간 30분. 수분을 최소화하고 압력만으로 닭을 부드럽게 쪄내는 게 핵심이라는데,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닭. 예쁜 모양은 간직하고 탱탱했던 살결은 야들야들한 식감으로 대변신. 그야말로 비단 같은 살결.
와, 진짜 부드러워요.
아니, 이런 닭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지?
2005년부터 부모님이 처음에 시작을 하셨고요. 같이 일을 배워오면서 2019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부모님께 물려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한다는 이유로 뭐 맛이 변했다, 뭐 메뉴가 바뀌었다 이런 얘기를 듣기가 싫어서요. 어머니가 주신 그 레시피 그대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홀로서기 7년차. 어머니가 알려주신 그 맛을 유지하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주인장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단다.
그렇겠네요.
좋은 재료로 맛과 손님들의 건강까지 생각한다는 주인장표 녹두 삼계탕.
향이 좋죠?
이렇게 정성과 애정이 담겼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어.
허나 맛을 위한 노력은 끝나지 않았으니 살살 녹는 식감을 위해 또 한 번 거쳐야 할 과정이 남아있다고. 압력솥에서 고온 마사지를 받은 닭을 뚝배기에서 다시 20분간 팔팔 끓여줘야만 닭고기의 부드러움을 극대화할 수 있단다. 덕분에 잠시도 쉴 틈이 없다는 주인장. 자, 마침내 완성된 부드러운 녹두 삼계탕.
와.
한우물의 법칙 첫 번째, 압력솥에 1시간 30분, 뚝배기에서 20분, 두 번의 조리로 이뤄낸 극강의 부드러움. 오직 맛 하나로 식객들을 홀려버린 녹두 삼계탕. 부드러운 닭고기는 감탄을 부르고 폭풍 흡입을 멈출 수 없게 만드니 어떻게 저기 한 그릇 더?
와. 완뚝했네요.
사장님, 삼계탕 하나 추가요.
이제 시작하시나요?
더 먹는데 이유가 필요해요? 맛있으니까 더 먹죠. 맛있어요.
똑같은 건데 두 번 먹는 거예요?
마치 처음처럼 자연스레 시작되는 2차전. 하지만 몇 그릇을 먹어도 변함없이 맛있는 진한 녹두 삼계탕.
데자뷰인가요?
그 결과
두 그릇도 안 뜨겠습니다.
와.
어, 뿌듯해요.
<laughs>
맛있어.
신선하고 부드러운 닭고기의 맛도 단연 훌륭하지만 또 다른 진가는 바로 요 국물 안에 있다고.
와.
최고.
한방향도 나면서 녹두가 진하고 너무 고소합니다.
녹두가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고소해요. 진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국물도 굉장히 진하고 풍미가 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진한 풍미와 깊은 맛을 자랑한다는 국물 맛. 그 맛은 가히 독보적이라 할 수 있다는데 여기에 녹두의 구수함까지 더해졌으니 그 맛은 더할 나위가 없도다.
음.
환절기에 잃어버린 기력을 소환해준다는 진한 국물, 그 안에 담긴 비밀이 궁금하다 궁금해.
너무 궁금한데요.
구수한 육수 맛을 위해선 반드시 넣어야 하는 필수 재료가 있다는 주인장.
엄나무랑 황기를 두 가지를 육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한약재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두 가지로 육수를 내고 있습니다.
손님들의 건강을 생각하며 약재를 우리다 보면 한방향이 가득한 육수가 완성되고 한약재를 뒤이을 강력한 선수가 남아있었으니
이거 저희 집에 들어가는 녹두예요.
아, 녹두 삼계탕에 녹두가 빠지면 안 되지. 따뜻한 성질인 닭과 환상궁합을 자랑해 맛과 건강까지 챙겨준다는 녹두. 선명한 녹색을 띨수록 좋은 녹두는 불순물이 묻어나지 않도록 씻어내주고 깨끗하게 찬물 샤워를 마치고 나면 딱딱한 녹두가 부드러워지도록 푹 삶아줘야 한다는데, 이때 그냥 삶는 게 아니란다.
색 좋다.
완벽한 식감을 위해선 오랜 시간 삶으며 바닥에 눌어붙지 않도록 저어줘야 한다고. 녹두를 젓다 말고 물이 졸아들 때마다 물을 보충해주는 모습. 저어주고 보충하고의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는데, 이렇게 물을 넣어가며 녹두를 삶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계속 불려요?
아, 녹두가 원래는 되게 딱딱한 식재료이기 때문에 바로 나갈 수가 없어서 물을 넣고 한 번 더 삶으면서 불려요. 녹두가 되게 커지면서 식감이 되게 좋아집니다.
장장 1시간 30분 물을 넣어가며 오랜 시간 삶아낸 녹두는 점점 몸집을 키워가며 부드러운 식감과 구수한 맛까지 살아난다고.
와. <laughs>
정성과 시간, 여기에 인심까지 더하니 뚝배기 안은 빈틈없이 꽉꽉 채워지고 녹두와 찹쌀이 우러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20분간 정성스레 끓여주다 보면 녹두의 구수함과 찹쌀의 녹진함이 모든 재료와 어우러지며 환상의 조화를 이룬다는데, 그 진한 맛은 그야말로 천상의 맛.
얼마나 고소할까요?
마침내 완성되는 궁극의 국물. 한우물의 법칙 두 번째, 구수한 한방 육수와 녹두가 만들어낸 깊고 진한 국물 맛.
진짜 진하네요.
부드러운 닭고기와 걸쭉한 국물까지 몸과 마음을 가득 채워주는 녹두 삼계탕, 마지막 한 방울까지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맛과 전통을 지켜내기 위한 우직한 고집, 마음 깊숙한 곳까지 든든히 채워주는 녹두 삼계탕, 그 안에 담긴 한우물의 법칙.